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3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계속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특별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집중해서 제자들을 데리고 그 여정, 마지막 여정을 가고자 원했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또 여기서 우리가 좀 보게 됩니다. 근데 다 한결같은 어떤 기대와 소망이 아니라 상당히 놀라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님을 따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말하자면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은 지금 놀라는 그런 상황 속에 있고 또 그 나머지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두렵고 놀라는 그런 당황한 상황 상태 속에서 가고 있는 것과 달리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갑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어떤 신앙, 그런 믿음의 모습을 여기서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 32절의 말씀을 보니까 따르는 자들이 있었지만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 제자들 외에 예수님을 따랐던 또 다른 사람들을 제쳐놓고 이제 제자들만 따로 데려다가 그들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어떤 구체적인 일들을 제자들에게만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보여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그거였죠. 많은 무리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 그 한 가지 이야기를 지금 계속해서 거듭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가시는 이 길은 결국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방해하는 재물이라든지 사람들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로부터 그런 것을 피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우리는 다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라고 마치 예수님의 그 원하시는 길을 그 뜻을 행한 것처럼 그렇게 비춰지곤 있지만 그 또한 즉 다 버리고 주를 따랐다라고 하는 그 사실조차도 내려놔야 된다. 그런 어떤 그것까지도 우리가 그것을 버려야 된다. 지금 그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었고 또 기도했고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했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되는 이유가 되고 이런 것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모습. 왜냐하면은 31절에 있잖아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있다. 우리가 그 누가복음 12장에 가보면 혼인잔치 비유가 나오잖아요. 거기서도 먼저 초청을 받았던 사람들은 전혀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했고 나중에 길거리로 나가서 가난하고 병들고 연약한 자들이 오히려 그 잔치 자리를 차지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잖아요. 우리가 또 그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포도원 그 품꾼의 비유에도 보면 먼저 온 자도 한 데나리온을 받고 나중에 온 자들도 다 한 데나리온을 받고, 그런데 오히려 먼저 와서 그렇게 일을 했던 사람들은 나중에 불평과 불만을 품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감사함으로 일을 하게 되고 이런 모습들. 어떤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달라라고 하는 아버지의 부탁에 첫째 아들은 가겠습니다라고 하고 해놓고 가지 않고 둘째 아들은 안 됩니다, 못 가겠습니다라고 말해놓고 나중에는 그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고 결국 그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한 자가 되겠느냐.
유대인들도 똑같죠. 그들이 먼저 복음을 받았고 그들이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어떤 선택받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복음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로 넘어가는 그런 역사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처음 된 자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결국에는 이런 어떤 십자가의 길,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이런 섬김과 사랑과 희생과 헌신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린 채 그렇게 어떤 자신의 것을 주장하고 이야기하게 될 때는 결국에는 나중이 된다는 것. 그래서 오히려 바리새인, 서기관, 이런 대제사장, 이런 종교인들이 아니라 바로 오히려 그들이 외면했던 바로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믿는 그것이 뭔가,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뭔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뭔가, 이것을 잘 알지 못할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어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교회를 다니면서 또 헌신하면서 이렇게 평생을 살아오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고 우리가 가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그저 제자들처럼 누가 높으냐, 누가 더 잘났느냐, 누가 더 공을 세웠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을 한다면 그 인생이 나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이유가 뭔가, 그것을 우리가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말이 계속 나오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33절에도 보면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이제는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언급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들이 구체적으로 일어날지에 대해서도 33절, 34절에서 이야기를 하죠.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런 어떤 구체적인 사실들을 누구에게? 제자들에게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제자들에게. 왜? 이 예수님이 가시는 이 길이 우리 제자들이 가야 될 길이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가야 될 그 여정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의 결정, 사역의 마지막 결과는 바로 죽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가야 될 믿음의 길의 마지막은 죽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얼마나 억울합니까? 예수 믿었으면 잘 돼야 되고 죽음이 아니라 더 성공을 이루고 더 복을 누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죽음으로 끝나고 고난으로 끝나고 능욕을 받는 걸로 끝나게 되니까 제자들에게는 이게 용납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갈등이 있지만 결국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이 우리의 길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잊지 않고 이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돼야 된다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나중이 될 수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이런 고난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이 죽는 그 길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자신을 그들에게 넘겨주는 것. 그것이 바로 그래서 결국 십자가에서 죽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모습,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은 과연 어떨까요? 우리가 원하는 모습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은 죽고 고난당하고 희생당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회에서 좀 더 안정적인 그런 지위나 그런 소유를 얻기 원하는 것, 또 이런 어떤 사회의 변화가 큰 변화가 없이 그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을 좀 더 평안히, 좀 더 오래 그렇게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 또 어떤 사회적인 그런 가난하고 소외당하는 자들이 여전히 어떤 도움과 그런 삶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이런 사회적인 구조에 대해서 그냥 아무런 말도 없이 그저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고 있는, 그런데 연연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때로는 우리가 이 복음이라든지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사역을 설교자나 목회자들에게만 맡겨놓고 있는 그런 현실들, 이런 것들이 다 오늘 우리가 보여줘야 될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처럼 누가 높을 것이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이냐, 누가 더 크냐, 이렇게 싸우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그 자리를 노리거나 권세를 부리려고 하기, 권세를 얻기 위해서 막 이들처럼 음모를 꾸미고 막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게 아주 행동을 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 십자가를 지는 그 길이 뭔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가는 것, 그것이나 누가 더 높으냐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나 똑같다. 지금 이 이야기를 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그들처럼 싸우거나 높은 자리를 노리진 않았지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이 십자가에 가야 되는 이 길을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따라가는 것이나 다 동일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부자가 재물 때문에 그렇게 재물에 집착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더 많이 얻기 위해서 소유에 집착하고 있는 것이나 톨목을 부리는 것이나 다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자가 호화로이 수십억 수많은 돈을 써가면서 자기 잔치를 벌리는 사람이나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이 떡 한 덩어리 더 먹으려고 아둥바둥 욕심 부리는 것이나 차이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처럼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앉을 것이냐, 이런 싸움을 우리가 하지 않아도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길이 뭔지 모르는 것이나 그런 사람들이나 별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거듭해서 자신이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부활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특별히 제자들에게만 말씀하고 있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 이야기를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해봤자 콧방귀도 끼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시는 얘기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야기를 하실까? 그것은 우리가 가야 될 그 길이, 그 믿음의 길이 바로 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고, 하지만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길이 참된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은 남들보다 내가 바보인 것 같고 내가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기 때문에 내가 더 연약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이고 그것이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가는 길이 그런 어떤 형통하고 세상에서 인정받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우리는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만이 유일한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부유하고 넉넉하고 부자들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희생한 사람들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도 그런 사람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이 험한 십자가의 길임을 기억하시되 오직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고 그 길 끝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믿음으로써 이 삶을, 이 헌신의 삶을, 희생의 삶을, 사랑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우리가 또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를 수 있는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나친 욕심을 부리거나 더 높은 권세와 더 높은 자리를 탐하지 않고 아버지 또한 그 자리를 아버지 얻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또 아버지 아둥바둥 그렇게 행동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야 될 믿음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잘 알지 못하면서 막연하게 이 길을 걸어가고 있었고, 아버지 예수를 믿는다는 것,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저 아버지 이렇게 생각 없이 주를 따랐던 우리의 삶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도 아버지 주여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아버지 주여 모습으로 살아왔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다시 한번 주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사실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 길로 우리가 부름받고 우리가 선택받았음을 다시 한번 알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길을 묵묵히 주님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믿음이 연약합니다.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유혹에 쉽게 넘어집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세상에서 주는 영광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랑하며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아버지의 삶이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